우리는 우리가 받은 도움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우린 우리가 잘 됐을 때 받은 도움을 잊는 경우가 많다. 내가 성공을 했다면 받은 도움을 갚는 것은 물론 다른 이를 도울 줄 알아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승리하는 방법이다. 우리가 용서해야 할 사람이 우리 옆에 있을 때 복수하지 않고 용서를 하면 반드시 큰 은혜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받은 은혜들을 사람들과 나눠야 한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가지며 살아간다. 선택의 우선순위를 잘 둬야 한다. 항상 그리스도인의 선택으로 용서하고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임을 잊지 말자. 내가 예수님께 구원받았으니 내가 예수님 때문에 당신을 용서하고 품는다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지킴이 있었음을 잊지 말자. 그 놀라운 은혜를 믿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자. 아멘.